안녕하세요, 스윙부스트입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예전 영상 중에 제가 클럽의 뒷면을 쓴다 내지는 클럽의 바깥면을 쓴다에 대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을 우리가 스윙할 때 구조를 바꿔줄 필요가 있다고 제가 지난 영상 중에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클럽의 뒷면을 쓰고 또 클럽의 바깥면을 쓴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또 우리가 매달린 구조 내지는 땅을 향한 구조를 왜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일전 영상에서 제가 이런 자에다가 파란 테이프를 붙여놨고요. 이 뒷면에는 빨간색 테이프를 붙여놨습니다. 우리는 스윙 중에 이 양면을 다 쓰는 것이 아니고 한쪽 면만 써야 됩니다. 보통 생각하면 우리가 이 자의 이면을 한쪽 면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쓴다고 상상을 자꾸 하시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 클럽의 이런 면이 이렇게 잡으시게 되면 빨간 면이 카메라 쪽을 향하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가 클럽을 그대로 들어봅니다. 이렇게 들게 되면 보시기에 카메라에 이렇게 파란 면이 아마 잘 보이실 거예요. 우리는 캐스팅이 굉장히 강력한 동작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낚싯대라고 생각을 해보고 카메라 방향으로 제가 던진다면 파란 면만 카메라에 보이게 될 거예요. 결국 내가 낚싯대를 다 던져서 이렇게 빠져나간다면 그때 빨간 면이 보이겠지만, 낚싯대를 던지는 사람 입장에서는 요 파란 면을 유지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 골퍼들 중에 사실은 이걸 던지면서 이렇게 빨간 면을 보이게 하려는 동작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낚싯대를 던지는 캐스팅 동작 자체는 요 한쪽 면만을 카메라에 보이게 던질 거예요. 바꿔서, 관점을 바꿔서 이제 자, 골프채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이 빨간 면을 돌려서 클럽 헤드를 돌려내시려는 그런 액션들이 흔하게 나오는데, 그건 결국은 내가 클럽 헤드 면 자체를 바로 손으로 컨트롤 하려는 그런 의도와도 비슷합니다. 파란 면을 그대로 낚싯대처럼 캐스팅한 것처럼 우리는 이 파란 면 자체를, 클럽의 뒷면이죠. 클럽의 뒷면 자체를 캐스팅하기 위해서, 공 쪽으로 캐스팅하기 위해서 백스윙을 하고 클럽의 이 파란 면을 끝까지 던져 넣습니다. 자, 이 면만 잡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스윙을 하고 이 파란 면을 그대로 캐스팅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클럽에는 이런 면이 없습니다. 헤드면만 존재를 하게 되는데 그 헤드면 자체를 자꾸 먼저 다루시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골프 스윙에 어려움을 겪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카메라 방향으로 던지는 느낌이 바로 이런 느낌이라면 우리는 구조를 바꿔서 매달린 상태에서 카메라 방향으로 여전히 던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한쪽 면만 쓰는 그런 형태를 갖추게 되고 몸의 액션도 이렇게 다뤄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어려움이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뭐 동작이 복잡한 것도 아니고 어려운 동작도 아닙니다. 그 구조를 그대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죠? 여전히 한쪽 면만 쓰게 되는 것이죠. 플레이어는 사실은 이 클럽 자체를 다루는 것이지 헤드면 자체를 자꾸 다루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백스윙을 했습니다. 저는 저쪽 방향, 저 공중을 향해서 던지는 것이 아니고 공 쪽으로 던질 수 있는 구조를 잘 만들었어요. 그 상태에서 우리는 캐스팅 하듯이 공 쪽으로 파란 면을 던져 넣을 것입니다. 파란 면을 던져 넣는 동안 이 무거운 클럽 헤드가 스스로 닫히면서 공을 강하게 때려줄 거예요. 우리의 구조가 카메라를 본 방향이 아니라 이렇게 뒤집혀서 밑으로 캐스팅 하듯이 던져 넣는 것입니다. 그런 느낌으로 쳐볼게요. 클럽 헤드는 그 던져진 모멘텀에 의해서 저절로 닫힙니다. 제가 이 면을 들고 요렇게 요렇게 열고 닫게 되면 우리는 이 면 자체를 계속 방향이 바뀌는 방향으로 쓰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면을 한 면만 쓴다는 의도만 가지셔도 클럽을 다루시는데 훨씬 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심플한 의도가 가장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